가득 찬 그릇엔 더 이상 물을 담을 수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해도 넘칠까봐 두렵기 때문이죠. 위태로운 나무는 살짝 건드려도 금방이라도 부러질 듯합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데이비드 휴문 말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너무 늙었고 살이 쪘고 게을러졌고 돈이 너무 많아졌다. 모든 것이 가득 찬 순간 더 이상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사라졌습니다. 가득 찬 것은 멈춤의 시작입니다. 욕망이 가득한 그릇엔 새로운 기쁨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명예, 돈, 성취, 이 모든 것이 가득 찼을 때 오히려 삶의 열정은 조용히 식어갑니다. 에피쿠로스는 말했죠. 많은 사람들은 욕망을 채우다 더 큰 악으로 향한다. 풍요가 악덕이 될 수 있고 게으름은 더 지독한 악덕이 된다고 했습니다. 마침내는 그 모든 욕망이 우리를 집어삼키게 되는 거죠. 가득 찬 마음은 곧 말라버릴 마음입니다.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지혜가 더 깊은 여유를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기쁨과 행복은 비운 마음에만 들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넘치지 않는 여백 속에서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마음의 여백을 지키세요. 복은 넘치는 마음이 아닌 흐르는 마음에 찾아옵니다.